33억이 있으면 편하게 쉴 텐데. 65세에 무료진료소로 봉사 나간 이유? 명자 씨는 퇴원 후 무료진료소에서 상담 봉사를 시작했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면허는 없지만 30년간 쌓인 의학 지식으로 가난한 환자들을 도와주죠. 선생님 덕분에 우리 손자 수술 잘 받았어요. 매일 찾아오는 할머니, 할아버지들. 명자 선생님이 있어서 든든해요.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진짜 보람을 느끼는 명자 씨. 이게 바로 진정한 노후 준비 아닐까요? 환자를 돕는 게 내 천직이었구나. 30년 만에 찾은 진정한 행복. 나이는 숫자일 뿐, 꿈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아래 삼각형 터치하시면 자세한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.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여러분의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